우촌티비 천사십삼 회 한국시조문학관 리뷰 삼 호에서 박재두 시인의 목련을 만나겠습니다. 구독은 무료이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목련 박재두. 차마 미치지 못한 사모도 속된 업보. 살아 한되는 목숨 오늘 가도 그만인데 눈 감고 못 거둘 숨결 풀어피는 목련꽃. 숨닥을 거리 밖에 돌아누운 어두운 산맥. 넘나드는 바람결에 억새꽃은 길로 자라도 해마다 눈뜨는 향수 더해가는 나이테. 이리 성하지 못한 연대에 발을 짚어 새벽 연봉에 무지개로 올릴 기약. 한 하늘 원통한 강산 숨어지는 목련꽃.